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지입니다. 이번 주 주간 김육회 성탄 특집은 아니지만 성탄 느낌을 좀 내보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과분한 사랑을 받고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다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들어갑니다. 근빡형 드웨인 존슨의 딸 제스민이 이렇게나 귀엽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생일을 맞았다죠. 이제 6살이 되었다는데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아빠의 빡빡한 머리에 마음껏 그림을 그리는 행복을 만끽했죠.
Eyeballs. Why are
알렉 볼드윈의 영화 촬영 현장에서의 총기 사고 다 아시죠? 이제부터 슬슬 본게임에 들어가는 느낌입니다만 경찰이 알렉 볼드윈의 휴대전화에 수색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영장엔 범죄 실행 중 또는 실행 후 개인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증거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쓰여 있었다네요. 특히 영화 제작과 관련해 여러 번 texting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유심히 살펴볼 예정이라는데요. 알렉 볼드윈은 최근 사립탐정을 고용했으며 알렉 볼드윈과 변호인은 수색영장 없이 휴대전화를 압류하는 걸 거부했기 때문에 경찰이 영장을 발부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촬영장 총기 관리 스태프도 소송을 준비 중이라니까요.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얼마 전 개최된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의 최신 앨범 발매 기념 파티에 참가한 사람들 중 100명 이상이 코로나 양성이 떴다는 소식입니다. 이 이벤트에 테일러 본인은 참가하지 않았으며 어디까지나 팬이 주최한 이벤트였다는데요. 위치는 호주 시드니였습니다. 이 장소에 600여 명이나 모였다고 하는데요. 현 시점에서 양성이 나오지 않았어도 모두가 격리 상태에 있으며 뉴사우스웨일즈 보건국은 이 파티에 참가한 모든 사람은 검사를 받고 7일간 스스로를 격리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또한 참가자들에게 검사나 격리를 피하면 벌금이 부과된다는 점도 강조를 했습니다. 벌금은 개인의 경우 5,000달러, 기업의 경우 10,000달러라고 하네요. 얼마 전 두 여성으로부터 폭행 고발을 당한 섹스앤더시티의 미스터 빅역 크리스 노스. 그런데 한 사람이 더 고발을 하면서 이걸로 세 번째가 됐습니다. 세 번째 고발자 30세의 여성 에버는 2010년 뉴욕 미드타운의 레스토랑 사무실에서 크리스로부터 억지로 행위를 강요당했다고 데일리 비스트지에 폭로를 했습니다. 이 여성은 얼마 전 두 명의 고발을 보고 용기를 얻어 나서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녀가 18살 때 뉴욕 타임스퀘어에 있는 이탈리아 음식점에서 종업원 겸 싱어로 일을 했었는데 당시 55세였던 크리스가 이 가게를 만취한 채로 들어와 그녀와 듀엣을 불렀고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하는 도중에 끌어당기며 난 캐나다 여자가 좋아 라고 반복해서 말했고 그녀의 몸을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요. 지금 크리스는 대리인을 통해 완전 주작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항간에 따르면 크리스의 아내 타라는 매우 동요하고 있으며 부부가 크리스마스도 따로 보낼 예정이라죠. 크리스는 뉴욕에 머물고 있고 아내는 LA에서 아이들과 함께 있는데요. 두 사람은 2012년 하와이의 마우이 섬에서 결혼을 했고 아들 둘을 두고 있습니다. 드라마도 새로 나왔는데 아내는 결혼 반지도 빼놓고 있다니 위기는 위기네요.
래퍼 패티 웹이 공항에서 체포가 됐습니다. 그의 발밑에 장착된 GPS 모니터 알림을 경찰이 받았다는데요. 그는 11월 초순부터 GPS 추적 감시 대상이었다죠. 10월 28일 시티필드에서 밀매를 하다가 체포가 됐는데 GPS 추적 감시가 석방 조건이었습니다. 패티 웹이 올 여름에도 이슈가 있었습니다. 4살 난 딸이 세상을 떠났죠. 패티 웹은 6명의 여성과 7명의 아이를 두고 있습니다. 미국 엉덩이 크리스 에반스가 LA 가든센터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주말 아침부터 이곳에서 다양한 식물을 구입했다는데요. 얼마 전 크리스는 라이언 고슬링과 액션 스릴러 더 그레이맨의 촬영을 마쳤죠. 킴 카다시안의 딸 노스가 집 내부를 라이브로 스트리밍하다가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보고 있던 킴을 찍고 말았네요. 한번 보시죠.
Mom, I'm live. <laughs> No, stop. You're not allowed to. Okay, bye.
이 영상은 인스타로 일파만파 퍼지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보고 말았는데요. 킴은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노스가 미안하다고 사과했지만 앞으로 규칙을 계속 깰 것 같다. 역시 카니의 딸이다. 다른 쌍둥이 애들도 마찬가지다. 라는 말을 남겼죠. 넷플릭스 기묘한 이야기의 윌 바이어스 역 노아 슈냅에게 얼마 전 아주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났다는데요. 이걸 심지어 넷플릭스 공식 계정이 공유하면서 아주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한번 보시죠. 어우, 아버지가 더 좋아하시네요. 노아는 무려 아이비리그인 펜실베니아 대학에 붙어버렸는데요. 펜실베니아 대학 옷까지 입고 있죠. 아이비리그란 미국 북동부에 있는 8개의 사립대, 브라운대, 콜롬비아대, 커넬대, 다트머스대, 하버드대, 프린스턴대, 펜실베니아대, 예일대의 총칭입니다. 기묘한 이야기 4는 내년 여름 넷플릭스로 스트리밍됩니다. 영화 돈룩업의 프로모션이 한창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촬영 현장에서의 충격적인 에피소드를 들려줬습니다. 일단 보시죠.
You jumped in, one of the dogs fell in.
Frozen lake. Yeah.
Oh my God.
He jumped into the frozen lake to save the dog. And as soon as he pushed the one dog out of the pond, the other one jumped in.
Yeah. Well, the other one started licking the one that was drowning. And then we all were in the frozen lake together.
Oh, that's sweet. Oh my God.
Yeah.
캬, 댕댕이를 구하기 위해 얼음 호수로 들어간 레오. 영화 돈룩업은 12월 24일부터 공개 중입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톰 데이아 커플이 사실 연애 금지였다는 소식입니다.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제작자인 에이미 파스칼은 톰과 젠데이아를 캐스팅하고 따로 불러다 앉혀 절대 서로 연애하지 마라, 안 돼! 라고 조언을 했다죠. 그러나 그게 사람 맘대로 되던가요? 에이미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를 제작할 때 앤드류 가필드와 엠마 스톤에게도 같은 조언을 했었다며 스파이더맨에 출연한 남녀가 연애를 하는 건 passive skill임을 인정했습니다.
미국의 인기 프로그램 SNL 사내에서 코로나 양성이 여러 명 나왔다고 합니다. 결국 쇼는 한정된 인원으로 촬영이 되었고 이날 게스트로 나왔던 앤트맨 폴 러드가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을 공개하면서 기대했던 크리스마스 쇼의 모습은 아닙니다만 그게 이곳의 장점이죠. 인생과 같거든요. 예측 불능이고요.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옆에는 톰 행크스도 있었네요. 가수 카디비가 자신의 인형 발매를 연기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생산 지연이 있었고 카디비 본인도 품질 저하를 우려한다는 이유에서였는데요. 이 인형을 $35를 내고 구입한 팬들은 제작사에 속은 느낌이고 심지어 메일에 답장도 하지 않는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 인형이 요렇게 생긴 물건입죠. 카디비는 국제여성의 날의 일환으로 3월에 이 인형 발매를 예고했습니다. 3월엔 예약 접수를 받았는데 지금은 환불 접수를 받고 있네요. 가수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아버지가 2008년 딸의 성년 후견인 제도를 시작하기 며칠 전에 4만 달러의 부채를 안고 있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12월 19일자 뉴욕타임즈 기사였는데요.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정신적인 문제로 강제 입원을 하게 된 시기, 그녀의 아버지 제이미는 비즈니스 매니저인 루 테일러의 회사 트리스타 스포츠 앤 엔터테인먼트 그룹에서 4만 달러의 돈을 빌립니다. 그리고 며칠 후 브리트니가 아직 입원하고 있는 와중에 캘리포니아주 법원의 후견인 제도 적용을 요구하는 탄원서를 제출. 브리트니는 정신적인 문제를 안고 있고 상처받기 쉽기에 재산이나 부동산, 사생활도 관리할 필요가 있고 이건 그녀를 돕기 위한 행위이며 보상이 지불되어야 한다고 호소를 했는데요. 당시 판사는 이를 인정했으며 제이미는 이듬해 트리스타를 브리트니 부동산의 관리인으로 채용을 합니다. 제이미가 4만 달러를 빌려 어디에 썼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루 테일러의 변호인은 제이미의 빚이 소액이며 최종적으로 변제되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브리트니와 변호인도 역공을 준비 중인데요. 올해 11월 13년 만에 후견인 제도가 종료되었어도 이런 사실은 나중에 있을 재판에서 효력을 발휘하겠죠. 얼마 전 영국에 있는 미션 임파서블 스태프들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LA 케이크샵의 케이크를 300개나 자가용 비행기로 공수해서 선물했다는 톰 크루즈 형. 사실 크리스마스만 되면 친구들에게도 이 케이크를 선물한다는데요. 톰의 동료 배우들은 케이크 오면 아, 홀리데이 시즌이 왔구만 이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톰에게 매년 케이크를 받는 사람들은요, 로지 오도넬, 커스틴 던스트, 안젤라 바셋, 제임스 코든, 지미 팰런, 헨리 카빌, 코비 스멀더스, 그레이엄 노튼 등 다수. 사실 이 톰 크루즈 케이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우드랜드 힐즈에 있는 도안스 베이커리에서 판매되고 있는 화이트 초콜릿 코코넛 케이크라는 상품으로 링형 케이크에 화이트 초콜릿과 치즈크림을 겹쳐 그 위에 구운 코코넛 플레이크를 뿌린다고 합니다. 어우, 맛있겠네요. 사실 이렇게 케이크를 주는 건요, 톰이 최초로 시작한 게 아니고 과거의 아내인 케이티 홈즈가 선배 여배우인 다이앤 키튼에게 배우게 되었고 그걸 톰이 또 전수받은 거라고 하네요.
전 칸예, 현예가 시카고 아이들을 위해 4,000개 이상의 장난감을 기증했습니다. ABC7의 보도에 따르면 칸예는 현지 시간 12월 19일 일요일 오후 1시경 잉글우드에 있는 케네디 킹 칼리지 내 체육관에서 선물을 전달하기 시작했다는데요. 시카고의 정치인 스테파니 콜먼은 이 뉴스에 대해 칸예가 잉글우드를 비롯 그 외 지역의 아이들을 도와달라는 우리의 요청에 응해준 걸 매우 고맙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올해 크리스마스엔 그가 우리의 산타클로스가 되어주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가족에게는 음식과 게임, 상품을 별도로 지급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킴과 4명의 자녀를 두고 별거와 이혼 수속 중인 카녜는 올해 추수감사절 때 빈곤 속에서 사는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어떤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국 맥도날드가 머라이어 캐리와의 프로모션 제휴를 통해 티셔츠를 10,000장이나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맥도날드는 이달 초 맥도날드 머라이어 메뉴를 고안해서 크리스마스 시즌을 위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요. 맥도날드의 모바일 앱으로 소세지 맥머핀 with egg를 주문한 선착순 10,000명에게 맥도날드와 머라이어의 콜라보 티셔츠를 준다고 합니다. 티셔츠 사이즈는 오로지 L뿐으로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이 프린트되어 있죠. 이러다 보니 아주 그냥 난리가 났는데요. 티셔츠를 받기 위해서 새벽 4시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서 소세지 맥머핀을 주문했다거나 자녀에게 티셔츠를 선물하기 위해 앱을 켰는데 먹통이 되었더라 라는 등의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저도 이베이로 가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비니까지 포함해서 100불이 넘는 가격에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가격이 싼 건 잘 보시면 입술 마크와 머라이어의 사인 그래픽이 없으니까요. 혹시라도 짭 조심하십시오. 배우 케이트 윈슬렛이 인생 최고의 친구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재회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얼마 전 영국 가디언지와의 인터뷰에 응한 케이트는 최근 옛 친구인 레오와 LA에서 3년 만에 만났다는데요. 케이트가 말하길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제 인생의 절반을 레오를 알고 지냈습니다. 내가 뉴욕에 가거나 그가 런던에 올 일이 좀처럼 없었기 때문에 같이 저녁을 먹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서로 근황을 전할 기회가 없었죠. 그렇게 코로나로 오랫동안 만날 수 없었던 두 사람은 모처럼 정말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그야말로 월클 절친인데요. 두 사람이 타이타닉을 찍었을 때 레오가 22살, 케이트가 21살이었다죠. 2008년엔 레볼루셔너리 로드에 공동 출연을 했고 2013년 케이트의 결혼식 땐 레오가 케이트의 손을 꼭 잡고 식장으로 같이 입장을 해서 화제가 된 바가 있었습니다. 전 2016년 첫 오스카 트로피를 들어올린 레오가 수상 소감을 밝힐 때 케이트의 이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두 분의 멋진 우정 오래도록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성탄절의 따스한 온기가 남아있죠. 혹시라도 어제 가족과 시간을 보내지 못하셨다면 오늘이라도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도 영상 뽑느라 밤을 샜으니 얼른 집으로 향해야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요. 지금까지 주간 김혁해 케이졌습니다.